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말씀입니다. 성경을 펴주시죠. 골로새서 이 장 말씀 이십삼 절까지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이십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읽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힘쓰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공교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의 규모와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의 굳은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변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자랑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의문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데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쫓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골로새서 이 장 이 귀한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펴주시죠. 교양복 교재 보시면 거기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이 참 좋고요. 그리고 중요합니다. 우리 제목만 크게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진 인생. 다시 한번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진 인생. 예, 고맙습니다. 요절 말씀이 육 절 칠 절입니다. 우리 육 절 칠 절만 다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아멘. 오늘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시고 또 말씀 읽으셨는데요. 할 수만 있다면 이 말씀 계속해서 묵상하시고 또 마음에 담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암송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효화행복 교재 우리 천천히 함께 읽어갈 거고요. 혹시라도 교재 가져오지 않으신 분들은 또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믿음과 사랑과 소망 안에서 성장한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은 활신할 수 없다고 말하며 구원의 완성을 위한 거짓 가르침으로 골로새 교회를 유혹하는 이단에 대해서는 깊은 우려를 나타낸다. 이들의 가르침에는 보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아무런 능력도 없기 때문이다. 사도 바울은 본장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증거한다. 골로새 교회의 거짓 교사들은 더 깊은 은혜에 도달하는 다른 길이 있다고 가르쳤다. 그들은 특별한 음식 규정과 절기를 지키고 천사를 숭배하도록 성도들을 미혹했다. 또한 금욕을 통해 거룩해진다는 영지주의적 주장을 펼쳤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이 헛된 속임수요 초등학문에 불과하다고 평가한다. 율법으로는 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다. 오히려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은혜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깨닫는 데서 나온다. 예수님 안에서만 완전한 죄사함과 온전한 성숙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한다. 말씀을 배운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한다. 우리의 인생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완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일상의 모든 생활에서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해야 한다. 성숙한 신앙은 성경 지식을 더 많이 알거나 새로 유행하는 세미나를 섭렵하는 데 있지 않다. 참된 행복도 더 많이 소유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할 때 누리는 것이다. 시대가 변하고 종말이 다가올수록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자. 예수님 안에 우리를 온전케 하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들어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골로새서 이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어, 골로새서 이 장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어쩌면 가장 아름답고 복된 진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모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이 모든 것이 되셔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모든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서로 믿음으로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모든 것입니다. 주님이 모든 것입니다. 주님이 모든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주님이 모든 것 되심을, 그러니 주님 말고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보화가 되셔요. 주님이 우리의 보화, 주님이 우리의 보물이시고요. 다른 데 보물 없습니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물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보물이 되실 뿐만 아니라요, 그 보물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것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보물을 얻는 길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예, 그렇게 됩니다. 우리가 찾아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고, 그 보화, 그 보화를 얻게 되는 길도 다른 곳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안에서 그 보화를 발견해 갑니다. 보화를 발견하고 그렇게 복된 삶을 살려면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이 오겠죠. 그 시련과 어려움, 맞닥뜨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길도 뭡니까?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힘이 되십니다. 우리의 보물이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는 길이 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능력이 되시는 것, 다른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셔요. 오늘 본문 보시면 이 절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신데요. 삼 절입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아, 뭐가 그렇게 비밀입니까? 비밀이죠. 한 분 하나님이 온 세상을 구원하셔요. 온 세상을 구원하셔서 정말로 주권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펼쳐내실 거예요. 이건 비밀입니다. 누가 압니까? 오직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비밀인데, 그 비밀이, 그 비밀이 어디서 나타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납니다. 누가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어간 로마의 죄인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온 세상을 선하게 다스리시려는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방식이고 바로 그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누가 압니까? 하나님이 오랫동안 숨겨놓았던 비밀이에요. 선하신 비밀, 정말로 좋은 비밀은 다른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비밀입니다. 이 비밀, 이 비밀을 따라가면요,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정말로 우주의 중심이 되시고 생명과 우주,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을 만나게 돼요. 숨겨놓은 비밀, 그 예수 그리스도는요, 놀랍게도 세상에 가장 중요하고 또 값진 보화가 됩니다. 여러분들, 숨겨놓은 보물 이야기예요. 이 예수, 오늘 골로새서 이 장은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비밀이죠. 숨겨놓으셨던 거죠. 그리고 그 안에는 모든 보화가 있죠. 그러니 가슴이 떨리시죠. 여러분들 보물 지도를 만나신 거예요. 세상에 가장 신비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 그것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이제 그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어떻게 거기까지 갑니까? 거기까지 가는 길도 다른 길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냥 우리는 그분을 찾으면 돼요. 그분을 따라가면 됩니다. 보물이 있다는 거 알게 됐어요. 그리고 보물을 우리는 찾으러 갈 지도도 손에 들었습니다. 가는 동안에 어려움과 역경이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역경, 역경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역경, 그 역경을 이겨내는 길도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 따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며 가면 됩니다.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 아니 사모할 모든 것, 우리의 꿈꿀 모든 것, 그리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모든 것, 다른 어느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 되는 어쩌면 고백 하나는, 내가 주님으로 충분합니다. 내가 다른 보화를 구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다른 길을 찾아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다른 도움을 찾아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주님으로 만족하고 내가 주님으로 충분하고 주님이 모든 것이 되십니다. 여러분들 이 고백이 여러분들 마음에 새겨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가 비밀인 건 분명해요. 하나님이 숨겨놓으셨던 비밀이에요. 어찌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근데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비밀이 발견되었어요.
이제 그 비밀 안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보화, 모든 생명에 필요한 것 뭐겠습니까? 용서가, 그리고 그 영원한 생명이 그 안에 있어요. 아버지의 은혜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능력과 그 통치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 가장 귀한 것 어디 다른 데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속여요. 아, 여기 보화가 있다고 속여요. 여기 좋은 게 있다고 속여요. 아니, 그런 얘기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골로새서 보면 여러 가지 것들로 성도들을 속이려고 해요. 그리스도 말고, 그리스도 말고 귀한 게 있다고 속여요. 그리스도 말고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이 있다고 우리를 속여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 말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보화, 그 보물로 가는 길이 없습니다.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흔들어대요. 여러분들 거기에 넘어가지 마셔. 속지 마셔. 주님만이 가장 귀한 보물이시고 비밀이시고 또 그 비밀, 그 복을 누리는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거기 가지 못하게 하는데요, 여러 가지로 가지 못하게 합니다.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속임수 쓰는 거죠. 자꾸 속임수 써요. 아, 예수님이 제일 좋은 거 아니라고, 세상에 좋은 거 많다고. 예수님에게 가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저렇게 뭐 고행을 해야 되고, 뭐 네가 좋은 일을 해야지 예수님에게 갈 수 있다고 여러 말로 거짓말합니다. 여러분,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세요. 예수님 말고 다른 보물 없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말고 또 다른 길도 없습니다. 이 길들 속아 넘어가지 마셔요. 무슨 어느 당에 가입해야, 무슨 뭐를, 무슨 이념을 가져야 우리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다고. 아니요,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거 아무 소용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길입니다. 주님 따라가시면 돼요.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면 돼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면 되는 거지 다른 어떤 것도 주께 이르는 길이 없습니다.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도 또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속임수 올라고 할 때마다 예수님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함께 하시고 내가 그리스도로 충분함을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성령님 깨닫게 하실 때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속임수로 안 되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뭐 경멸합니다. 멸시하고요, 째려보는 거예요. 예수가 모든 것이라 그러면 사람들이 우습게 봐요. 째려보는 거죠. 째려보고 그 다음에 뭐예요? 멸시합니다. 거기에 가는 길이 예수밖에 없다고 그러면 사람들은 뭐요? 무식한 신앙인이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촌스럽다고 말할지도 몰라요. 어떻게 그렇게 세상을 모르냐고 우리를 타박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이 모든 것이에요. 주님이 모든 것이에요. 그거 말고 다른 것 알아서 사람들은 세련되게 세련된 길을 찾아오자고 얘기하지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골로새서가 말하는 건 그거예요. 예, 주님이 하나님이 숨겨놓았던 비밀이고 이제는 성도들에게 알리신, 내어 보이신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 안에 모든 보화가 가득 가득 다 담겨져 있어요. 그 주님께로 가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는 그 길을 따라서 가는데 어려움 많아도 오직 또 도움이 되시는 이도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속이고요, 우리를 경멸하고 우리를 무시해도 우리는 이 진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놓치시면 안 돼요. 사람들은 또 어떻게 방해하냐면요, 결국은 결국은 우리를 향해서 어떤 식으로 말해요? 고개를 절레절레 돌리는 거예요. 뭔가 우리를 동정하는 듯이 말합니다. 아주 우호적으로 말해요. 이런 식이죠. 어, 네가 아직 어려서 몰라서 그렇다고 우리 편들어주는 것처럼 말해요. 특별히 무슨 교인인 것, 먼저 많이 믿은 사람인 듯, 우리를 굉장히 염려하는 듯 그렇게 말하면서 아주 불쌍하게 얘기하는 거죠. 너 아직도 그렇게 믿냐고, 너 아직도 그렇게 믿냐고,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라고, 더 배우면 알게 될 거라고. 그러면서 우리의 고백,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신다는 그 이야기를 흔들어 놓습니다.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은 유대인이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냐고, 아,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아주 친근하게 우리를 염려하듯이 말하는 유혹들이 있어요. 그거 말고도 믿을 것 많다고, 그렇게 하는 거 어리석다고 우리에게 그렇게 흔들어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뒤쪽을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아, 뭐 그것만 갖고는 되는 거 아니에요. 좀 더 아름답게, 좀 더 경건하게, 좀 더 겸손하게, 뭔가 멋지게 그렇게 다른 행동들을 해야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인생의 보물을 구할 수 있는 것 아니냐고 그런 가르침들 오는데 골로새 이 장이 말합니다. 아니, 그런 것 따라갈 필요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를 받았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 받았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 주님 안에서 우리는 충분해요. 세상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아니면 세상이 우리를 멸시하고, 아니 우리에게 좋은 표정과 그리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는 듯이 우리를 가르치려 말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그 비밀, 그 지혜, 그 보화, 그리고 그 길에 미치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세요? 육 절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다른 데서 걷는 거 아니에요. 그 길에서 걷는 겁니다. 지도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걷습니다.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다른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합니다. 그 안에서 뿌리를 내립니다. 다른 데 두리번거릴 필요 없습니다. 왜? 우리 주님이 모든 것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어떻게 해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받았으니 정말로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보화를 모두 다 누리며 신앙생활 하시기를, 그 안에 다 있으니 이리저리 두리번거리게 하도록 속이는 일들, 어쩌면 위협하는 일들, 혀를 찌찌하며 우리를 불쌍하게 부르는 그 모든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시고 그 안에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 안에서 행하고 또 그 안에서 세워져 자라는 감사 가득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감사 가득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정말로 하나님의 오래 숨겨놓았던 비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비밀을 밝히 보이시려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또한 베푸시니 우리 오늘 이 새벽 주 앞에 나온 이들이 다시 한번 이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자들, 이 보화를 발견한 자들, 이 보화, 이 복된 삶을 얻는 길을 이제 분명히 안 자들답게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만 행하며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며 아버지 거기에서 점점 더 자라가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허망한 속임수들과 아버지 하나님의 못된 거짓말에 넘어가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이 진리 안에서 함께 격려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보화가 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보물이 되시니 감사합니다. 약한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옵시며 눈 어두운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병든 자들 치료하여 주옵시며 주여 가난한 자들에게 부요함을 주실 줄 믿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보물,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시니 감사합니다. 충만하고 아름답게 채우시며 우리 가운데서 영광 받으시고 정말로 놀라운 그리스도의 백성들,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것, 하늘나라 아버지의 선물을 누리는 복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